가 진동 울려가지고 빡친다. 치, 책상이 지금 <laughs> 웅웅 웅웅. 나와, 자식아. 아니, 나는 저는 키보드로 하는데 이게 패드로 패드가 지원이 되나봐. 그러니까 패드가 지금 나는 키보드로 하고 있는데 혼자서 계속 진동을 울리고 있는 거죠. 보석인 거 다 알아. 아, 저 개 같은 새끼. 아, 나 돌아갈 줄 알았는데 천천히 또 돌아가면서 또 조이기 라인 안 풀고 천천히 또 쏘네. 재미는 있네, 게임이. 놓지 못하는 중독성이 있네. 있긴 있네. 별로 하기는 싫은데 계속 하, 해야 돼. 게임을 끄면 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일단 깨보고 내 마음을 홀리는 뭔가 없으면은, 하지만 그만하기로 했기 때문에, 네. 마음을 홀리는 뭔가 나와, 나오면은 계속하고 아니면은 그만하겠습니다. 으악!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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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이거지, 개 같은 자식. 뭐야, 또. 어! 어! 와, 이거 어떻게 피해! 하, 개하기 싫네. <laughs> 개, 진짜 저거 너무했다, 저거는. 저게 위로 올지 아래로 올지 어떻게 알아. 음, 아래 위 아래였지? 아까? 오, 깜짝아. 아래 위 아래였습니다. 내가 기억하고 있다고. 죽으면서 그냥 배움, 배우면은 웬, 엔간했으면 다 깨겠네. 계속 죽으면서. 이거 시간과의 싸움이네요. 아, 뭐야. 아, 눌렀는데. 아. 아, 눌렀는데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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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! 아, 발차기! Come on. Come on, boss. 그래, 술게임을 마시면서 배우듯이 이건 죽으면서 배워야 돼. 보스, 보스. 빠세. 뭐가 나올지 이미 다 알고 있지. 알고 있지, 알고 있지. 알고 있어. Yes, sir! 뭐야, go, sir! 아, 뭐야, 잘못. <laughs> 아, 잘못 눌렀네, 미친. 뇌세포 파괴당했나. 아가야? 왜 그걸 눌러? <clears throat> 아니, 발차기 할, 다리 힘이면은 태클로도 날릴 수 있잖아. 응? 게임에 직관성이 없어. 라이엇 게임 운영진들이, 어, 봐봐, 야, 봐, 방금 태클로 날렸다. 오지죠, 님들. 구라고? 발차기 하면서 태클해서 날아간 겁니다. 날려버려! 아, 이거다. 점프 숙이기 점프. 아, 미친. <laughs> 아, 씨발. 아, 나. 타이밍 어떻게 재, 저거를. 점프를 언제 누르느냐, 이 타이밍을 재는 게 정말 빡세네. 아, 왜?
어, 이거 잘 들으니까 대사구나, 대사. Mega super ultra hyper 이렇게 대사, 대사였어. Mega super ultra 하 extra extra. <clears throat> 이 우주선만 아니면은 괜찮은데. 삼 단 변신할 때 그 우주선. 근데 그 우주선이 돌아, 도, 도, 도달하기 전에 내가 실수해서 죽잖아? 그게 제일 빡쳐. 우와! 죽을 뻔했네. 이거, 이거 안 먹고 가면 어떻게 될까? 빠! 안 먹으면 다리 힘 부족하다고요? 아, 그런, 그런 구조야, 이게? 다리 힘이 올라가는 구조야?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? 내려와, 이 자식. 개자식아. 간다. 좀 더 빠르게. 내 생각보다 좀 더 보이면 하자, 보이면. 보이면 개 같은 거. <laughs> 씨. 죽이고 싶엉. 안 먹어볼까? 안 먹음. 안 먹음. <laughs> 안 돼. <clears throat> 자, 한번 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뭐야, 뭐야. 아, 못 봤어. <clears throat> 채팅창 보다가. <laughs> 아! 아! 빡쳐. 아니야, 나 방금 그냥 점프해서 죽은 거야. 봐봐. 다리 차진다고, 이거. 보석 부서진다고, 안 먹어도. 봐, 저 이 게임의 직관성, 이 쓰레기라는 걸 보여주지. 봐, 돼지! 돼지! 돼지. 된다고. 된다고. 안 먹어도 상관없는. 좋아. 야! 이건 뭐야? 이거 진짜 개바잖아. 하지만 난 피했다. 이것이 로복님! 사스가 로복님! 사스가복! 내려와, 이 개자식아! 어때요? 참 쉽죠? 오. 엔딩이야? 아, 새로운 이제 여기 스테이지 이가 시작됐다는 걸 보여주는 거구나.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재밌었습니다. 존 삼이, 존 삼이 마지막이네, 존 삼. 재밌었습니다. 더 할까, 딴 거 할까, 님들의 판단에 맡길게. 딴 것도 많아. <clears throat> 음. 일단은, 일단은 이거 재밌었고 할만했습니다. 이 게임 할만했습니다.